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공화당의 전당대회가 오늘인 이십사일부터 개막했습니다. 오늘부터 사 일간 이어져 이십칠일에 종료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족들과 거물급 공화당 인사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오늘 밤에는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공화당 유일의 흑인 상원의원인 팀 스캇 의원 등이 찬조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공화당 전당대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부분 화상으로 진행될 예정이지만 민주당 전당대회보다는 현장성을 더욱 강화한 방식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선 후보들이 마지막 수락연설로 화려하게 등장하는 전통과는 다르게 트럼프 대통령은 전당대회가 진행되는 사 일간 매일 출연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인 이십삼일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가 코로나십구에 대한 혈장 치료법을 긴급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혈장 치료법이란 항체가 형성된 코로나십구 완치자의 혈장을 코로나십구 환자에게 투여하는 치료법입니다. 해당 치료법의 효과는 아직 완전하게 증명되지 못했습니다. 에프디에이 측은 현재 데이터를 기준으로 판단했을 때 코로나십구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이며 치료법의 잠재적인 위험보다 이득이 더욱 크다고 밝혔습니다. 약 칠만 명이 이미 혈장 치료를 받았으며 이 중 일부는 효과를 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긴급 승인을 통해 더욱 많은 환자가 혈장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혈장은 약품과는 다르게 대량 생산이 불가능하고 헌혈에 의존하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코로나십구 완치자에게 혈장을 기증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적십자 또한 완치자들에게 혈장을 기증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증상은 매우 다양합니다. 씨디씨는 현재 코로나십구 증상으로 열한 가지를 공식적으로 등록해뒀습니다. 감기와 비슷하기도 하고 알러지 반응과 비슷한 면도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되면 여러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연구진은 코로나십구 환자들이 겪는 증상이 일정한 순서를 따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코로나십구 발병 처음엔 발열과 오한, 기침, 호흡곤란만 증상 목록에 올렸으나 감염자 임상 사례가 늘고 바이러스 연구가 진행되면서 근육통, 두통, 미각 또는 후각 상실, 인후통을 추가한 데 이어 피로, 콧물, 메스꺼움과 구토, 설사까지 추가했습니다. 또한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대 연구진은 호흡기 감염 질환 임상 데이터를 비교 분석한 결과 코로나십구 증상 발현 초기 단계는 열에서 시작해 기침과 근육통을 거쳐 메스꺼움이나 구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사 순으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인후통, 두통, 피로 등 다른 증상이 추가 발현되는 경우에도 가장 많이 발생하는 네 가지 초기 증상의 순서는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한편 인플루엔자의 경우엔 기침 또는 근육통, 두통, 인후통, 발열 설사나 구토 순서로 발병 초기부터 코로나십구 증세와 확연히 달랐고 사스의 경우 발열, 기침이나 근육통, 두통, 설사, 인후통, 메스꺼움, 구토의 단계로 증상이 발현돼 초기엔 코로나십구와 비슷하지만 그 이후엔 증상의 전개 과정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인 이십삼 일 발표에 따르면 조지아텍에서 쉰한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사월 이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 및 교직원은 삼백이 명이 됐습니다. 학교 측은 이 중 대부분이 캠퍼스 밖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언급했습니다. 조지아텍은 지난 십칠 일 대면 수업과 온라인을 혼합한 계획으로 가을 학기를 시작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 일에는 서른세 명의 신규 확진 환자가 발생하면서 이 중 열일곱 명이 한 남학생 사교클럽과 연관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사교클럽 숙소는 확진 환자 격리시설로 전환됐으며 확진을 받지 않은 다른 회원들은 별도의 시설로 옮겨져 격리 중입니다. 중국은 임상시험을 모두 마치지 않은 백신을 이미 한 달 전부터 긴급 사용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보건당국 관리는 씨씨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칠월 이십이 일부터 의료진, 국경관리 근로자 등의 고위험군에게 이미 백신을 접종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백신 관리법에 따르면 중대 공공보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임상시험 중인 백신을 의료진 등을 대상으로 긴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 보건당국 관리는 이후에 가을 및 겨울철 확산을 막기 위해 긴급 사용을 식품시장 근로자, 운송업 근로자 등으로 확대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어느 업체의 백신이 사용됐는지 몇 명이 접종을 받았는지는 알려진 바 없습니다. 이십구 세 흑인 제이콥 블레이크 씨는 경찰의 총에 맞아 중태에 빠졌습니다. 당시 차 안에는 세 명의 아이들이 있었는데 이 아이들도 아빠가 경찰의 총에 맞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사건의 목격자들은 총에 맞은 남성 블레이크 씨가 싸움을 말리려고 했고 경찰은 블레이크 씨에게 총격에 앞서 테이저건을 사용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위스콘신주에서 경찰이 비무장 흑인을 수차례 총격하는 상황의 영상이 퍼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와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사건은 이십사 일 오후 다섯 시에 일어났고 상황을 촬영하던 이웃 주민이 에스엔에스에 영상을 게시하면서 사건이 공개됐습니다. 해당 영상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흑인 남성이 맨손으로 회색 에스유브이 차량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갔고 총을 조준한 경찰 두 명이 그를 바로 뒤쫓아갔고 흑인 남성이 운전석 문을 열고 차에 타려 하자 경찰은 바로 뒤에서 남성의 옷을 잡아당기다가 남성을 향해 총을 쏩니다. 그리고 한 흑인 여성이 쫓아와 발을 구르며 괴로워하며 영상은 끝이 납니다.
토니 에버스 위스콘신 주지사는 이날 오후 트위터를 통해 사건 세부 사항에 대한 조사는 끝나지 않았지만 경찰의 과도한 무력 사용이 있었다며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니다. 위스콘신의 흑인 주민들 관련 사건에서 경찰의 과도한 무력 사용을 반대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블레이크 씨는 밀워키 소재 병원에서 치료 중이나 상태는 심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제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 접전 끝에 파리 생제르맹이 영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창단 오십 년 만에 처음 진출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었는데 가까스로 진출한 결승전에서 우승컵을 안지 못하자 실망한 축구팬들 수천 명이 파리 시내 곳곳에서 가게를 부수고 난동을 부렸습니다. 파리에 연고를 둔 프로축구 구단 파리 생제르맹이 어제 저녁 챔피언스 리그에서 패배하자 파리 시내 곳곳은 축구팬들의 난동으로 무법천지가 됐습니다. 시내 중심부 샹젤리제 거리에선 보석가게가 약탈당했고 자동차를 불태우는 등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경찰은 경기 전후로 시내 중심부 열일곱 개 지하철역을 폐쇄하고 샹젤리제 거리를 중심으로 시내 곳곳의 차량 통행을 차단하면서 난동꾼들을 제어하려 했지만 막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밤 경찰이 체포한 사람만 백사십팔 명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선 만약 파리 생제르맹이 이겼다면 서로 껴안으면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확산했을 것이라며 패배가 나았을 수도 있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한편 독일 프로축구 바이에른 뮌헨은 파리 생제르맹을 꺾고 챔피언리그 사상 최초의 전승 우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십 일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차기 회장 후보 등록 마감 결과 최병일 현 이사장이 단독 출마했습니다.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는 선거가 실시되는 해 현직 이사장이 차기 회장직을 맡아온 전례에 따라 최병일 이사장이 사실상 제이십구 대 회장으로 당선될 것으로 보는 시각이 일반적입니다. 선관위 측도 최병일 후보가 제출한 서류에 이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측은 다음 달 십구 일 온라인 정기총회에서 인준을 거쳐 차기 회장을 선출할 예정입니다. 차기 회장 임기는 시월 일일부터 이 년간입니다. 애틀랜타 밀알 선교단은 지난 이십이 일 제삼 차 사랑의 바구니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밀알 선교단 센터 앞에 진행된 이날 행사는 장애인 가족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슈가로프 한인교회가 후원했습니다. 밀알 선교단 측은 행사 취지가 장애인 가족을 위한 것이었다며 방문했다 그냥 돌아간 일반인들에게 미안한 마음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슈가로프 한인교회에서는 밀알 선교단 이외에도 지역사회 후원을 위한 행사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정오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